안녕하세요. 다음 대장 진진쌤입니다. 오늘 많은 요청을 주셨던 캐딜락 오십 분 full sequence 들어가요. 저는 현재 출산 칠십 일차로 회복 중에 있으니 개수나 속도는 운동 능력에 따라 조절해서 진행해주세요. 첫 번째 동작, shoulder press. 스프링은 캐딜락 하단에 노랑 스프링 하나 걸고 캐딜락 바깥에서 준비합니다. 엉덩이는 캐딜락 끝단에 살짝 걸쳐 앉아 상체를 앞으로 살짝 기울여 양손 push bar를 잡아 머리 위로 쭉 뻗어주기를 반복해요. 어깨 힘으로 push bar를 올려줄 때 내 상체가 앞뒤로 움직이거나 체중 이동으로 체간이 흔들리지 않게 주의합니다. 두 번째 동작, 같은 포지션에서 shoulder press로 두 팔을 올려 준비. 귀와 어깨가 가까워지도록 어깨를 으쓱하듯 올려줍니다. Shoulder press를 하고 난 다음 동작이라 shrug만으로도 어깨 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운동의 순서가 아주 중요하답니다. 자, 이제 캐딜락 push bar 바깥쪽으로 나와 다음 동작 들어가요. 세 번째, 양손으로 push bar 잡은 상태로 스쿼트 진행 후 다시 overhead로 push bar를 위로 밀어내며 몸통을 아래로 쏠리게 만들어 플랭크를 만들어냅니다. 이때 반드시 무거운 엉덩이까지도 함께 내려주셔야 복부에 힘이 들어가는 게 제대로 느껴질 거예요. 또 바로 돌아오는 게 아닌 아주 잠깐이라도 사진이 찰칵 찍히듯 멈춰줬다가 돌아오기를 반복해줍니다. Plank는 overhead로 진행하기에 훨씬 코어의 힘이 강하게 들어올 텐데 이때 내 몸통이 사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셔야 돼요. 네 번째 동작, 스쿼트 빼고 overhead plank 동작만 들어갈 텐데 한 다리를 바닥에서 떨어뜨린 채 가볼게요. 훨씬 더 복부에서 감당해야 할 무게 부하가 커지면서 복부와 함께 어깨에도 자극이 들어갈 거예요.
Overhead plank 반대쪽은 영상 빠르게 돌려봅니다. 다음은 손목이 위를 바라보게 push bar를 잡고 push bar와 살짝 거리를 두면서 옆으로 서줍니다. 다섯 번째 동작 이어가요. Push bar를 잡고 있는 왼팔꿈치 구부려 몸통 쪽으로 당겨오는 동시에 오른다리 고관절을 무릎 접어 구십 도로 들어 올려줍니다. 이때 지지하는 왼다리는 골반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기 위해 중둔근과 복부가 힘을 발휘하고 있을 거예요. 이때 당겨지는 왼팔의 push bar가 내 중심을 흐트러 놓을 테니 계속해서 집중해서 밸런스 잡아줍니다. 당겨주는 왼팔은 팔뚝 전체의 자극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여섯 번째, push bar를 이번엔 편하게 잡아 오른다리 굴곡 후 무릎을 피며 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낼 때 동시에 상체가 숙여지며 알파벳 T 만들듯 머리끝과 발끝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때 지지하는 왼다리의 무릎이 안으로 쓰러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상하지의 좌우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도록 코어에 강하게 힘을 써주세요. 또한 상지와 하지가 동시에 시작해 동시에 동작이 끝마쳐지도록 상하지의 협응에 집중해줍니다. 일곱 번째, 힙 익스텐션으로 이어가요. 들어주는 다리의 엉덩이와 햄스트링 힘으로 다리를 들어주며 늑골이 열리지 않도록 단단히 잡고 내 머리도 아래로 쏟아지지 않도록 뒷목을 중력에 대항하여 밀어냅니다. 자, 이렇게 반대쪽은 영상을 여섯 배속으로 빠르게 돌려볼게요. 양손 push bar를 잡고 두 발은 캐딜락 하단에 걸쳐 여덟 번째 동작 들어가요. 팔꿈치를 펴 그대로 뒤로 눕듯 몸통을 사선으로 만들어 준비하고 양 팔꿈치가 옆으로 과하게 벌어지지 않도록 등을 조여내며 내 가슴이 push bar 쪽에 가까워지도록 당겨냅니다. 이때 가슴만 당겨지는 게 아닌 동시에 내 몸통 전체, 특히 가장 무거운 엉덩이까지도 함께 따라 올라가줘야 돼요. 아홉 번째는 같은 동작을 이번엔 팔꿈치를 열어서 당겨볼게요. 팔꿈치를 더 열고 가면 등보단 어깨 주변부, 그리고 가슴 쪽에 더 강한 자극이 들어갑니다. 마찬가지 이때도 엉덩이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이제 캐딜락 시트 위에서 운동 들어가 볼까요? Push bar도 안쪽 하단에 걸어줍니다. 열 번째, 오른손으로 push bar를 잡고 side lying 포지션으로 잡아 준비. 오른다리 골반 옆에서 hip abduction 시행합니다. 열한 번째, 로테이션 바로 이어가요. 오른다리 중둔근 힘으로 버틴 상태에서 holding, 그대로 내 흉곽을 push bar 방향으로 회전 돌려줍니다. 하지의 포지션과 잡고 있는 오른손의 push bar 때문에 흉곽의 가동 범위는 크지 않겠지만 회전으로 인해 오른쪽 옆구리가 더 조여지는 게 확실하게 느껴질 거예요. 열두 번째, side plank. 오른다리 push bar 위에 올려놓고 왼팔 꿈치는 어깨 아래 세워줍니다. 왼다리 무릎은 접어서 기역자로 내려놓고 그 상태에서 왼 엉덩이를 들어 올려 척추 중립을 유지해줍니다. 관상면에서의 부하를 견뎌내는 운동으로 지지하는 왼쪽 어깨와 함께 왼쪽 옆구리, 왼쪽 둔부가 힘을 받게 될 거예요. Up down을 반복했다면 마지막 개수 때는 holding 십 초로 마무리해줍니다. 반대쪽은 영상을 빠르게 돌려볼게요. 열세 번째, curl up을 push bar와 함께 갑니다. 두 발 pole을 push bar 위에 올려놓고 tabletop으로 준비. Curl up 올라오는 동시에 두 다리 무릎을 피면서 push bar를 위로 밀어 올려줍니다.
열네 번째, 먼저 왼다리는 그대로 push bar에 두고 오른다리 아래로 내려 오른쪽으로 curl up 올라오는 동시에 오른다리를 tabletop으로 접어 왼 팔꿈치와 오른 무릎이 가까워지도록 사선으로 복사근을 자극하듯 상체를 트위스트 해줍니다. 상하지, 그리고 두 다리의 협응력이 필요하며 흐름이 끊어지지 않도록 체크해주세요. 열다섯 번째, 이번엔 두 다리를 외회전해서 가볼게요. 두 다리를 마치 개구리 다리 하듯 turnout으로 열어 curl up과 동시에 다시 한번 push bar를 위로 밀어냅니다. 이때 두 다리가 펴지면서 허벅지 안쪽, 무릎의 안쪽, 종아리 안쪽까지 완전히 밀착시키며 내전근과 둔부를 한 번 더 강하게 조여내주세요. 열여섯 번째 동작, 한 팔로 shoulder press 들어갑니다. Push bar 안으로 들어가 왼손으로 잡고 편하게 앉아서 다리를 떨어뜨립니다. 처음엔 느린 속도로 어깨 힘을 사용해서 프레스를 올려줘요. 자, 바로 이어서 같은 동작을 빠르게도 들어갑니다. 느린 속도로 자극했던 어깨의 힘이 빠르게 진행하면서 더욱 어깨의 힘이 차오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열여덟 번째, push bar를 안에서 바라본 상태로 roll back 내려가며 복부의 힘을 느낀 상태에서 천골이 캐딜락 시트에 닿을 정도로 살짝 뒤로 내려갔다가 다시 천골이 떨어질 정도까지만 살짝 올라가기를 반복합니다. 결국 복부는 쉬는 시간 없이 계속해서 수축이 일어나며 상지의 움직임이 이어질 거예요. 자, 운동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cool down 전신 스트레칭 들어갑니다. 열심히 운동한 만큼 또 제대로 운동을 마무리해줘야겠죠? 여러분, 날씨가 갑자기 겨울이 됐어요. 면역력 떨어지지 않도록 체력 관리를 잘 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다가올 겨울엔 마음만은 따뜻한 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